오야리겐 안녕하세요. 알아두면 언젠가 쓸모있는 모든 것의 리뷰 아담스 아답터의 캡틴 아담입니다. 오늘은 디즈니 플러스에 대한 정보를 한번 말씀드릴까 합니다. 아, 보시게 되면은 월 구천구백 원이고요. 그리고 연 십이 개월이죠. 구만 구천 원입니다. 연으로 결제 시 월 결제와 비교해서 만 구천팔백 원이 할인됩니다. 일단은 연으로 결제하는 게 이득이긴 한데 조금 모험을 해야 되겠죠? 내가 볼만한 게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니까 케이티라든지 유플이라든지 이런 데서 뭐 일 개월, 이 개월 무료로 볼 수 있게 해주니까 그런 거 이용해서 일단 무료로 한번 보시다가 아니면은 그런 게 안 된다 그러면 한 달 끊어서 한번 보고 내가 볼만한 게 있는지 없는지 확인 후에 연 단위로 끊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최대 네 대 기기 동시 스트리밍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뭐 넷플릭스랑 똑같습니다. 네 명이서 버스 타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한 달 요금이 구천구백 원, 훨씬 싸죠, 넷플릭스에 비해서. 그리고 취향에 따라 골라보는 다양한 콘텐츠라고 되어 있는데 보시면 디즈니, 픽사, 마블, 스타워즈, 내셔널 지오그래픽, 스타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콘텐츠 같은 경우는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일단 호불호가 많이 갈릴 듯 합니다. 그리고 어, 다양한 컨텐츠를 마음껏 다운로드 가능. 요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넷플릭스에 있는 거죠. 미리 네트워크 있는 데서 다운받아 놓고 네트워크 없는 데서 그냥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즐겨 사용하는 기기에서 시청 가능. 자, 먼저 크롬 브라우저로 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디즈니 플러스를 검색하시고요. 구글이든 네이버든 거기서 그냥 들어가시면 됩니다. 로그인이 기존에 한번 했으면은 자동으로 로그인 되고요. 그냥 바로 보시면 됩니다. 전용 앱 같은 경우에는요, M으로 가면은 이렇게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가 이렇게 있죠. 이쪽에. 자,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를 열고요. 여기다가 디아이 디즈니까지만 쳐도 이렇게 디즈니 플러스 앱이 있습니다. 앱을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다운을 받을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미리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설치하시면은 이렇게 디즈니 플러스 앱이 생기고요. 어, 맥오에스 같은 경우는 아쉽게도 보시다시피 아이폰과 아이패드, 애플 티비에서만 가능하고요. 맥오에스 같은 경우, 그러니까 맥미니라든지 맥북이라든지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크롬을 이용해서 이렇게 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자, 플레이스테이션 포고요. 티비 비디오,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일단 로그인을 하게 되면은 프로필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계정을 들어왔어요. 계정을 들어왔는데 어, 보시게 되면은 뭐 다양하게 이것저것 다 있긴 한데, 솔직히 제가 넷플릭스에 반 정도만 있다고 해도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솔직히 컨텐츠가 많이 부족합니다. 뭐 좋게 생각하게 되면은 뭐 <laughs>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벤저스 음 정주행 한번 하지 뭐, 겨울왕국 뭐 애들하고 정주행 한번 하지 뭐, 뭐 이런 경우가 많고, 캐리비안의 해적 정주행 한번 하지 뭐, 뭐 일단은 오리지널 컨텐츠 완다비전, 로키, 만달로리안 이런 거라든지 기타 기타 뭐 특히 <laughs> 런닝맨, 런닝맨 이게 한 편이 있긴 한데 음 뭐 나쁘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오리지널 컨텐츠들이 많아요. 이런 컨텐츠들을 즐기시려면은 어쩔 수 없이 디즈니 플러스를 보셔야 되고, 그 외에도 뭐 이런 거 워킹데드 이런 것들은 다른 데도 다 있는 거니까 상관이 없고요. 제가 제일 크게 느꼈던 게 이 컬렉션들, 어벤저스 컬렉션이랑 겨울왕국, 뭐 어? 스타워즈, 저 같은 경우는 캐리비안의 해적도 좋아했고 엑스맨도 좋아했고 이런 거 다 좋아했으니까 어 내셔널 지오그래픽도 그렇고 다이하드도 있고요. 뭐 디즈니 만화들, 우리 아이들이 보여주기, 아이들을 위해 보여줄 만한 것들, 뭐 그런 것들이 많으니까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다들 아시죠? 우리 <laughs> 일요일 날 오전에 보던 그 미키마우스들, 그런 애들을 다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릴 때 이거 보려고 일요일 아침에 일찍 일어났잖아요. 최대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자막. 유튜브 자막 넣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까만 박스에 흰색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물론 수정은 가능합니다. 피씨 윈도우 전용 앱이거든요. 거기 같은 경우는 얘 누르고 우측에 톱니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자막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 뭐 크기도 조절할 수 있고요. 해놓는 세팅이 요렇거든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보통의 자막으로 나오게 됩니다. 조금 크네요. 뭐 한 요 정도. 요렇게 되면은 크게 문제는 없어요. 근데 글꼴 자체가 조금 아쉽죠. 게임기 같은 경우는 자막 세팅하는 방법이 틀리고요. 티비 같은 경우도 조금 틀리고, 그런데 티비나 앱 같은 경우는 쉬운데 콘솔 기기, 그러니까 플레이스테이션이나 엑스박스 같은 경우는 세팅이 조금 살짝 복잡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아담스게임 채널에서 콘솔 세팅하는 방법만 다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디즈니 플러스에서만 지금 확인 가능한 게 하나 있죠. 자, 이렇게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은 아이맥스 Enhanced, 요게 요게 대박입니다. 물론 이 아이맥스 Enhanced로 볼 수 있는 영화가 몇 개 되지 않지만은 보통의 우리가 영화를 보게 되면은 십육 대 구로 위아래가 검은 바가 나오는데 아이맥스 영상은 풀 화면으로 나오죠. 아마 아이맥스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버전에 가서 보시면은 기존의 와이드 스크린 위아래가 잘린 영상이 있고요. 그리고 아이맥스 영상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저는 아이맥스 영상을 봤는데 이게 지원이 안 되나고 생각했는데 아이맥스는 모든 영상이 다 아이맥스가 아니고요. 중간중간 이제 박진감 넘치는 씬, 그럴 때만 아이맥스로 찍혔더라고요. 블랙 위도우 같은 경우도 영상 길게 보여드리면은 저작권에 걸릴 것 같아서 지금은 분명하게 십육 대 구 화면 비율로 잘려있죠. 자, 보실게요.
Uppfattat, jag förföljer.
자, 뛰어내렸고, 자, 이러면서 지금 화면이 풀로 바뀌었죠. 자, 다음 장면 보시면은 이렇게 풀 화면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긴급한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가 집중하는 상황에서 화면이 넓어진 거를 실제로 보시면은 잘 못 느끼세요. 진짜 예민하신 분 아니면은 화면이 켜, <laughs> 화면이 커졌는지 지금 십육 대 구인지 분간을 못할 정도입니다. 그렇게 몰입감이 더 깊어진다는 거겠죠. 이게 바로 아이맥스 인핸스드고요. 디즈니 플러스에서만 볼 수 있는 겁니다. 또 단점 하나, 번역을 정말 개발 번역이 많습니다. 장점은 더빙이 많이 돼 있다는 거죠. 웬만한 영화가 다 더빙이 돼 있어서 우리 아이들 보여주기 진짜 좋아요. 거의 모든 영상이 더빙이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 또 다른 단점, 자, 스마트 티비에서 볼 경우 상당히 인터페이스가 불편합니다. 티비 걸로 하시면은 앞뒤 이게 전부 다 클릭으로만 하셔야 돼요. 이거 진짜 불편합니다. 자, 디즈니 플러스에는 그룹 워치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입자들끼리, 그러니까 가입 안 한 분들 말고 디즈니 플러스 가입자들끼리 중에 친구가 있다면 같이 접속해서 같이 볼 수가 있는 거죠. 지금 같은 경우도 뽀, 뽀라는 친구가 나에게 링크를 보내준 거죠. 야, 이거 같이 보자. 그래서 제가 스트리밍 참여를 누르게 되면은, 어, 뭐 대화는 못하고 지금 보게 되면 상단에 이렇게 두 명이서 보고 있다고 뜨죠. 그리고 뭐 이런 것들 어, <laughs> 전혀 뭐 의미 있는 건 아닙니다. 뭐 대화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별 의미는 없습니다. 그냥 혼자 보는 걸로. 뭐 이 정도면은 여러분들이 구독해야 되겠다, 뭐 안 해도 되겠네, 요 정도 생각이 들 듯 합니다. 그리고 잘못된 정보라든지 좋은 정보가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정리해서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